Donald Trump will take office tomorrow. 이거는 어제 이야기인데 이제는 취임이, 취임을 시작했습니다. 코인키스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일 오후 두 시 방송입니다. 네, 트럼프 취임 첫날 암호화폐 행정명령이 없었다. 리플 RLUSD 스테이블 코인 빠른 성장세지만 시장 점유율이 영 점 영사 퍼센트에 불과하다. 이런 것들은 리플에 좋은 걸까요? 안 좋은 걸까요? 여러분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독 누르신 분들은 이따가 제가 다섯 시 반에 한 번 더 방송해 드릴 텐데요. 다섯 시 반 방송도 시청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구독을 누르시는 분들은요. 구독을 누르지 않으시면 이 시간 이후부터 여러분 화면에 제 방송이 뜨지 않을 겁니다. 주의하시고요. 고량주 과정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희, 어, 선물거래 온라인 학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선물거래를 통해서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온라인 학원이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, 어, 가입하지 않으셔도 되는 분들은 평소에 욕심이 많으시거나 아니면 좀 약간 좀 까다로우시거나, 어, 아니면 우리나라 거래소도 혼자 가입하기 힘드시거나 뭐 그런 분들, 아니면 욕심이 많거나 아니면 <laughs> 하지 말라는 게 되게 많네요. 아니면, 어, 현물에서 돈을 많이 좀 손실이 나서 한번 여기에서 레버리지를 화끈하게 복구하고 싶은 마음으로 들어오시거나, 네, 그런 분들은 정중히 사양하겠습니다. 왜냐면 그, 그런 마인드로는 여기서 돈을 벌기가 쉽지 않습니다. 한 시간 마라톤 특강 보러 오십시오. 가입하신 분들은 커뮤니티 터치 하시면 됩니다. 정답은 여기에 다 나와 있고요. 정답은 여기에 다 나와 있습니다. 보이시죠? 뭐 출금 방법 뭐 다 숏, 롱 다 나와 있어요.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가입을 하고 계십니다. 또 선물거래의 특징은 하방, 앞으로 내려간다의 베팅도 할 수 있는데, 네, 트럼프 <laughs> 칠십이 달러, 아, 너무 높아. 네, 숏 하방한다에, 어, 베팅해서 깔끔하게 한 백구십만 원 정도, 네, 먹었습니다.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소주잔도 이거 오늘 주문이 상당히 많이 들어와서 아마 곧 품절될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. 주문 품절되면은 이제, 어, 이월 초에나 주문할 수 있어요. 설 지나서. 그러니까 설 선물로 지금 굉장히 인기가 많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 주문 넣으시면 되겠습니다. 리플 로고가 페인트로 한 게 아니라 레이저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음각이 되어 있습니다. 최고의 시간을 위해서 날아가는 리플을 보면서 한잔 하려고요. 너무 예쁘다라고 하셨는데 딱 이 느낌입니다. 어, 잘 찍으셨네요. 감사합니다. 어, 진짜 예쁘게 잘 찍으셨다. 감사합니다. 네, 확대해 볼까요? 네, 딱 이런 느낌이에요. 소주잔 느낌입니다. 뭐 막 크게 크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소주잔이 크지 않잖아요. 네, 참고하시면 되고, 선물용이라고 생각하시, 하, 하기 때문에 이렇게 종이로 다 포장해서 여러분께 드립니다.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영롱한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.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구입해 주신 분들 감사하고요. 이십삼 일, 이십사 일 출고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설 전에 받아볼 수 있게끔 저희가 조치를 취하겠습니다. 여러분께서 보시는 시간대에 리플의 가격이 얼마일지는 모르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때가 일단은 단기 저점이었을 확률이 일단 높은데, 그러나 한번 더 지켜봐야겠고, 그리고 지금 사십, 앞으로의 사십팔 시간의 아, 움직임이 중요하다고 저는 여러분께 말씀드리기 때문에 지금 음, 뭐 전반적으로 이렇게 어, 떨어지고 있습니다. 네, 이것은 이제 이십사 일 금리, 그러니까 공, <laughs> 공부, 이건 공부를 할 것도 없고요. 그냥 진짜 암호화폐에서 어떤 승부를 보고 싶다면 일정은 알고 계셔야죠. 그러니까 여러분이 잘 모르실까 봐 알려드리잖아요. 이십사 일에 일본 금리 발표가 있습니다. 네, 일본 금리 발표. 이것은 네이버에 찾아보면 그 스토리가 쭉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리플, 아, 저, 여기 일본 금리 인상 이야기는 그만하겠습니다. 그래서 내려갈 테니까, 아니, 내려갈 테니까가 아니라 좀 변동성이 생길 수 있으니까 주의해서 한번 투자해보라 이 말입니다. 아마, 이러, 그러니까 초보자들은 쉽지 않아요. 네, 이렇게 이야기해서 아마, 아마 못 알아들을 겁니다. 네, 그래서 좀 더 깊이 있게 하시거나 아니면 정말 소액으로 하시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하셔야 돼요. 트럼프는 취임 첫날 암호화폐 행정명령이 없었다. It seems there is no day one crypto executive. 오늘 해, 그 이오는요. Executive order입니다. 행정명령이 없었다. Trump concludes signing executive orders in Oval Office. 첫날 암호화폐 관련 행정명령은 없었다. 네, 행정명령 마무리한 것으로 알려졌다. 또 모르겠네요. 또 갑자기 또 있었다고 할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 첫날에 이렇게 엄, 첫날에 행정명령에 언급을 할 만큼 리플과 같은 어떤 암호화폐가 그렇게 중요한 어떤 최우선순위까지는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, 저는 후자의 말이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. 행정명령 첫날에 빠진 것일 뿐 또 다음번에는 또 얼마든지 기대할 수 있고요. 네, 트럼프 대통령은 또 한다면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이제 우리가 RLUSD, 리플 유에스디라고 하는 출시 첫 주 빠른 성장세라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오일에 이야기했는데 이게 맞아요. 맞는데 빠른 성장세이긴 하지만 이제 영 점 영사 퍼센트 스테이블 코인 시장 점유율에서 영 점 영 일, 일월 십삼일 기사입니다. 리플의 알엘유에스디는 스테이블 코인 시장 점유율이 영 점 영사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전했다. 리플 유에스디의 시가총액은 약 칠천오백만 원 달러로 칠천오백만 달러로 주요 경쟁자인 테더와 비교해서 크게 뒤처진다. 리플 유에스디는 소수의 거래소에서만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큰 인기를 얻지 못하고 있다고 밝혔다라고 세 가지 세 줄로 요약을 했는데, 그건 뭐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? 시작하자마자 뭐, 뭐 테더랑 막 갑자기 어깨를 나란히 하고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없겠죠? 네, 아직 그 알엘유에스디는 상장이 진짜 이, 이게 맞아요. 소수의 거래소에만 거래되고 있고 아직 상장이 안 돼 있습니다. 안 된 거래소들이 많습니다. 그것은 이제 뒤집어서 얘기하면 지금은 적지만, 지금은 불과 영 점 영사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늘 그랬습니다. 네, 이렇게 시작해야죠. 바닥부터 시작해서 궁극에 성공하게끔 할 수 있는 점유율을 늘리는 전략으로 리플은 갈 거라고 생각되고, 네, 그것을 이제 믿으시면 된다. RLUSD, 리플 유에스디 시작부터 호실적을 기대하는 과한 욕심은 네, 저도 생각하지도 않았고, 네, 당연한 거고, 뭐 그렇다고 해서 저게 뭐 리플 가격에 영향을 미치거나 그런 것도 아니다. 어차피 저 테마는요, 리플 유에스디 테마는 중장기, 장기에 더 가깝죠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뭐, 뭐라 해야 될까요? 나중에 정말, 어, 좀 어떤 실적, 퍼포먼스를 기대할 수 있는, 어, 그런 거고요. 지금은 XRP, 국제송금의 혁신을 위해서 열심히 리플을 또 많은 채택을 통해서, 은행 채택을 통해서 더 이렇게 실적을 더 올리면 되겠죠. 네, 그러니까 알엘유에스디는 네, 장기적으로 보시면 되고, 이게 뭐 영 점 영사 퍼센트라고 해서 실망할 것도 아니고 그것이 가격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것도 아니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좀 정리가 되셨죠? 그래서 오늘 방송의 결론은요, 리플은 잘 진행되고 있다. 네, 저는 그 말씀 여러분께, 저의 의견을 여러분께 드리고 싶고, 어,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알엘유에스디는 중장기적인 호재가 될 것이다. 네, 저는 그렇게, 아, 판단이 됩니다. 한번 테더의 점유율을 한번 보면서 오늘 두 번째 방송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, 이게 볼린저 밴드거든요. 볼린저 밴드 하단을 일단 찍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위로 올라가는 그런 분위기입니다. 이것은 가격에 반비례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저기 테더의 dominance, 점유율이 올라가면 가격이 반대로 떨어집니다. 아시겠죠? 올라가면 떨어지고, 지금 우리 어제 최근에 분위기 좋았잖아요. 네, 가격이 떨어지니까, 떨어지니까 그렇게 됐다는 거. 지금 다시 또 올라가는 분위기이고, 네, 그 일본 금리 이슈는 굉장히 큰 이슈이기 때문에 어, 어떤 불확실성이 이 판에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. 그건 뭐 피하고 싶어도 피할 수 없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, 어, 늘 말씀드리지만 어떤 좋은 타이밍을 잘 노리시면 좋겠다. 근데 늘 말씀드리지만 그 타이밍은 네, 좀처럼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. 일반인들은 쉽지 않아요. 네, 그거는 어쩔 수 없어요. 왜냐면 네, 이렇게 내려 꽂아버리는데 어떻게 여기서 손을 대겠습니까? 사천팔백구십 원 서로, 응? 하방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그냥 서로 위에서 고점 맞추기 게임만 하고 있던 사람들이 갑자기 오백 원을 떨어뜨려 버리는데 여기에서 어떻게 손을 대겠습니까? 나는 더, 더 갈 줄로만 알았는데 이거 뭐야?
이거는 꼭 그 과거에 작년에 저기 비트코인 딱 그 느낌 아닙니까? 일억 원 갔다가 칠천만 원까지 딱 떨어지니까 이제 막 뭐 그랬었잖아요. 네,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<laughs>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, 트럼프 코인은 계속 좀 하락하고 있는데, 트럼프 코인 관심 많으신 분들이 많은데, 네, 팔만 삼천 원짜리가 이제 오만 원짜리로 떨어졌는데, 뭐 이것은 뭐 이대로 추풍낙엽 저는 그럴 것 같진 않고요. 뭐 다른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, 예, 또 좋은 타이밍이 저는 그 일본 금리 발표 또는 에프오엠씨 일월 중에, 중에 어떤 좋은 타이밍에 좋은 또 타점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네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뭐 다른 암호화폐들, 뭐 도지코인이 떨어졌다고 하는데 도지 다 똑같아요 지금. 도지코인만 그런 게 아니고, 네, 다 똑같습니다. 네, 예외가 있기는 쉽지 않죠. 그나마 리플이 여기서 좀 빨갛네요. 그것도 참 뭐 대단한 거라고 하지만, 네, 그래도 영향을 어, 받을 가능성은 있다. 뭐 이런 정도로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서, 네, 오늘 두 번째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계속 제 방송 이어서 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, 네, 한번 선물거래, 네, 선물거래 고량주 가입하셔서 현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러니까 한번 속는 셈 치고 들어, 이런 가벼운 마인드로 들어오실 분들만 들어오십시오. 어, 비장한 각오를 가지고 들어오지 마십시오. 그러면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. <laughs> 참고하시면 되고, 네, 리플 팔천 원까지 진짜 갈 수 있는지 소주잔 팔천 원 기원 리플 금도금 소주잔 원하신 분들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것도 곧 제가 품절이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, 음, 이것은 제가, 어, 이십, 아마 이십이일 정도까지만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고, 그 전에 품절되면 끝나는 거고, 만약에 품절 안 됐다면 그때까지만 하고 이십삼일부터는 이제 광고를 하지 않겠습니다. 예, 이건 또 귀한 제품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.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만 하시죠. 이따가 제가 저녁 한 여섯 시 전후쯤에 한 번 더 하겠습니다.